매일 성경 말씀 묵상 시편 백십구 편 일 절로 십육 절. 행복하여라 그 길을 걷는 사람들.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아름다움을 반복적이면서도 다채롭게 노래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행복한 길임을 보여줍니다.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일 번 시편 기자는 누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? 시편 백십구 편 일 절로 삼 절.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시하는 대로 걷는 삶은 온전하고 행복하다 말하고 있습니다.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합니다. 바꾸어 말하면 에녹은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았던 사람입니다. 전심으로 하나님을 구했던 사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. 이 말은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이 땅에서 복을 받아 누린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. 스펄전 목사님은 경건의 사람은 고난 속에서도 말씀이 지시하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다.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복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은혜와 복을 받았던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과 같이 우리도 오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행복을 누리는 복된 한 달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. 이 번 시인은 말씀을 따르는 삶을 어떻게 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까? 시편 백십구 편 사 절로 팔 절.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이끄는 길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시인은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도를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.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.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. 스펄전 목사님은 이 부분을, 이 구절은 시인이 자신의 불완전함을 인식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이다 라고 했습니다. 다윗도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긍휼과 회복을 구했습니다. 출애굽기 사 장 십 절로 십삼 절에서 모세는 자신의 언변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. 열왕기상 십구 장 삼 절로 사 절에서 엘리야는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습니다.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에 자신의 연약함을 오히려 기뻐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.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도 기도를 통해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간구해야 합니다. 삼 번 시인은 어떻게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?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로 십육 절. 시인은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구 절 말씀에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해 하리이까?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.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사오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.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. 늘 말씀을 마음에 두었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말씀을 따라 살며 말씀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늘 말씀을 마음에 두라고 가르칩니다. 매튜 헨리는 청년기의 정욕은 거센 불길과 같아서 자신을 태우기 쉬우나 오직 하나님의 법도가 그 마음에 자리 잡으면 깨끗한 길을 걸을 수 있다라고 해석했습니다. 불길 같은 육신의 정욕을 다스릴 수 있는 것, 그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뿐만 아니라 시인은 말씀을 즐거워하며 종일토록 그 말씀을 읊조린다고 말씀합니다. 이 말씀에 비추어 보면 요셉, 그 불길같이 일어나는 육체의 정욕을 어떻게 이길 수 있었겠습니까? 매 순간순간 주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계속 읊조린 것입니다. 읊조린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하가라는 말로 묵상한다는 말입니다. 그 말씀이 마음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계속 묵상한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오월 한 달 거룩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임하도록 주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며 순간순간 주의 말씀을 읊조림으로 그 말씀이 나의 영혼과 마음과 감정 깊은 곳까지 다스리도록 내어 맡기는 한 달이 되기를 소원하시기 바랍니다. 주님, 말씀을 따름으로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하며 기도함으로 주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지혜와 용기와 힘을 얻길 원합니다. 오월 한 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두는 귀하고 복된 달이 되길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샬롬! 복되는 오월달 되세요.